안녕. 책 읽어주는 선우, 책 읽어주는 선우의 하루예요. 오늘은 선녀와 나무꾼을 읽어줄 거예요. 그리고 움직책조와 옛이야기 삼십삼 번에서 나온 거고요. 천수경 그림 김현숙 글이라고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열어볼게요. 이것도 싱크하우스에서 나온 거예요.
코가 세 개인가요?
<laughs> 웃기네요.
눈물이 분수인가요?
<laughs> 그럼 한번 펴보 <laughs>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 한번 우리 엄마 좋아하는 핫핑크 같은 핑크핑크
입이 아이스크림인가요? <laughs> 와, 핑크핑크하네요. 핑크핑크한데요.
선녀와 나무꾼 엄마예요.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에 나무꾼이 어머니와 살고 있었어. 쿵, 쿵. 나무꾼의 도끼질 소리가 온산에 메아리칠 때 갑자기 숲에서 사슴 한 마리가 뛰어나왔어.
살려주세요. 사냥꾼이 사냥꾼에게 쫓기고 있어요.
아, 안 구해줄 수 없겠다. 나무꾼은 얼른 사슴을 숨겨주었지. 사냥꾼이 나타나자 나무꾼은 엉뚱한 곳을 가리켰어. 방금 사슴이 저쪽으로 달아났어요.
나무꾼, 나무, 나무꾼 덕분에 목숨을 구한 사슴이 소원을 물었어. 나무꾼은 예쁜 각시를 얻는 게 소원이라고 말했지. 그러자 사슴이, 사슴이 말했어. 보름달이 뜰 때 골짜기 연못으로 가보세요. 하늘에서 천, 선녀들이 내려와 목욕을 할 거예요. 그때 날개옷을 하나 훔치고 몰래 감추고 선녀에게 함께 살자고 말하세요. 단 아이를 셋, 넷 낳을 때까지 절대로 날개옷을 보여주면 안 돼요. 그렇게 한 뒤 사슴은 사, 어, 그렇게 말한 뒤 사슴은 어디론가 사라졌어.
말한 뒤 어쩌고저쩌고저쩌고 하고 있구나 지금. 우후, 목욕하고 있어.
어,
보름달이 뜨자 나무꾼은 골짜기 연못으로 갔어. 그리고 사슴이 가르쳐준 대로 날개옷 하나를 몰래 감춰두었지. 응? <coughs> 목욕을 끝낸 선녀들은 날개옷을 찾아 입고 하나둘씩 훨훨 하늘로 올라갔어. 그런데 한 선녀만 남아서 계속 날개옷을 찾는 거야. 이상하다. 분명히 여기 두었는데. 혼자 남은 선녀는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어. 거의 나무꾼인 줄 알았네.
응. 누가?
너무 못생겨가지고.
얘가?
응.
나무꾼은 선녀에게 다가가 다정하게 말을 불러, 물었, 붙였어.
붙였어.
왜 혼, 혼자 울고 있어요? 나와 함께 우리 집으로 가요. 선녀는 날개옷을 잃어 하늘에 못 올라가니 앞으로 어디서 사, 사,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몰랐어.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몰랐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나무꾼을 따라 나섰지.
선택의 여지가 없었군.
근데 이거 드레스 같지 않아요? 너무 예뻐요.
음, 옷은 예쁘네.
선녀가 마음에 쏙 든 나무꾼 어머니는 이렇게 생각했어. 우리 아들 짝이 됐으면 참 좋겠다.
되면 참 좋겠다.
나무꾼 마음이야 말할 필요도 없었지. 나무꾼은 날마다 선녀에게 맛있는 산 열매를 따다 주었어. 모두가 잘, 아, 잘해주니 선녀는 이렇게 생각했지. 인간 세상도 살, 살만하구나. 아, 귀여워!
겨울이 지나고 꽃피는 봄이 되자 나무꾼과 선녀는 혼인을 했어. 올망졸망 아이들 셋이 잇따라 태어났지. 어, 넷까지 나오라 그랬지? 나무꾼 얼굴에는 웃음이 떠날 날이 없었어. 아이들 키우랴 살림하랴 바쁜 나날을 보내면서도 선녀는 밤만 되면 한숨을 짓곤 했어. 아, 언제 하늘나라로 돌아갈 수 있을까?
어느 날 나무꾼이 선녀의 한숨 소리를 들었어. 날개 옷을 보여주자 아이가 셋인데 어디 가겠어. 나무꾼은 사슴의 충고를 까맣게 잊고 선녀의 날개 옷을 내주고 말았지. 다음날 나무꾼이 숲에서 나무를 하는데 하늘에서 아이들 소리가 들리지 뭐야. 아버지, 아버지! 나무꾼은 그만 땅바닥에 덜썩 주저앉았어.
선녀 옷 이쁘다. 저런.
근데 선녀 이렇게 보면 못생겼는, 어.
남자 같아. 응. 코 밑에를 왜 이렇게 새까맣게 <laughs> 칠해놨어. 날개옷을 입은 선녀가 아이들을 데리고 하늘로 올라가고 있었어. 여보, 얘들아. 나무꾼이 눈물을 흘리며 목이 터져라 외쳤지만 선녀는 하늘 높이 훨훨 올라갔어.
그날, 그날부터 나무꾼은 밥 먹는 것도 잊고 잠도 안 자고 남, 아무, 나무도 하지 않았어. 슬픔에 잠겨 하늘만 멍하니 바라보았지.
그러던 어느 날 사슴이 찾아왔어. 아이를 넷 낳을 때까지 날개옷을 주지 말라고 했잖아요. 나무꾼은 아차했지만
아니, 화내는 거 아니야.
어, 너무 화가 나잖아. 속상하잖아. 주지 말라니까는 왜 줘가지고.
바보 같은.
나무꾼은 아차했지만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겠어. 사슴은 나무꾼이 너무 딱해서 하늘나라로 가는 방법을 일러주었어. 어, 나도 좀 가르쳐줘.
사슴이 말, 사슴의 말을 듣고 나무꾼은 허겁지겁 연못으로 달려가더니, 갔더니 까, 까마득한 하늘에서 흔들흔들 두레박이 내려오네. 그건 선녀들 목욕물을 길러올리는 하늘나라 두레박이었어. 나무꾼을 올라타자 두레박은 곧 하늘로 올라갔어.
아싸, 좋은 기회야.
우리도 하늘 꼭 가보고 싶어요.
오, 올라왔어. 하늘나라에 다다른 나무꾼은 옥에 갇히고 말았어. 어, 이 불빛이 이렇게 보여서. 사람이 허락도 없이 하늘에 올라왔기 때문이지. 그런데 옥황상제가 나무꾼을 가엽게 여겨 가족과 함께 하늘나라에서 살도록 허락해 주었어.
아버지!
아, 내가 아버지 할래. 아버지!
여보! 멀리서 아이들과 선녀가 달려와 나무꾼을 얼싸 안으며 기뻐했지. 기쁨도 잠시.
나라에서 행복하게 살, 하늘나라에서 행복하게 살던 나무꾼은 이따금씩 땅을 내려보며 한숨을 지었어.
하늘나라에서.
땅에 혼자 계신 어머니가 걱정되었거든. 어느 날 선녀가 하늘을 나는 말 천마를 구해다 주어, 주며 말했어. 이 말을 타 엄마야.
이 말을 타고 집에 다녀오세요. 발이 땅에 닿으면 절대로 안 돼요. 그러면 다시는 하늘나라로 돌아올 수 없으니까요. 나무꾼은 걱정 말라며 말에 올라탔어. 어, 여기 하늘나라 좋으네.
근데
그지? 음, 금수저에 티포트도 이쁘고 치킨도 있고.
티포트가 천마는 눈 깜짝할 사이에 나무꾼 집에 도착했어. 오랜만에 아들을 본 어머니는 무척 기뻐했지. 마침 팥죽 엄마야.
마침 팥죽을 쏘았으니 한 그릇 먹고 가거라.
할머니가 더 불쌍해 보여, 근데.
그러니까 거절할 수 없겠지, 그지?
나무꾼은 말 위에서 어머니가 준 팥죽을 먹었어. 그런데 이를 어째 뜨거운 죽 한 방울이 말 등에 톡 떨어졌네. 말, 말이 놀라 버둥, 발버둥질 치는 바람에 나무꾼은 말에서 떨어져 발에, 발이 다, 땅에 닿았어.
발버둥질. 땅에 닿았어.
그러자 곧 천마는 혼자 하늘나라로 올라가 버렸어.
하늘로 올라가 버렸지. 하늘 나라라는 글은 없잖아. 응? 음, 지어내지 말고 똑바로 보고 읽어야지.
그 뒤 나무꾼은 하늘을 바라보고 울기만 하더니, 하더니 시름시름 앓다가 그만 죽고 말았어. 어디선가 수탉 한 마리가 나타나 지붕에 올라가 하늘을 바라보며 날마다 울어댔지.
음,
하늘에 못 올라간 나무꾼의 넋이 수탉에게 옮겨 붙은 거였어.
넋이
수탉이 지붕 위에 꼭끼요 하고 우는 까닭
수탉이 지붕 위에서 꽃기요 하고 우는 까닭 이젠 알겠지?
이젠 알겠지? 근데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지?
슬퍼 보이는데. 음, 자, 이거 봐봐.
근데
그지? 땅에서 살면은 선녀가 하늘나라 가고 싶어 하고, 그지? 하늘에서 살면은 나무꾼이 엄마 보고 싶어서 땅에 가고 싶어 하고, 어떻게 하면 좋겠어? 선녀가 행복한 게 좋아? 나무꾼이 행복한 게 좋아? 어떻게 하면은 둘이 다 행복할 수 있을까? 행복할 수 있을까?
그냥 할머니랑 천국에서 사는 게 더
아, 할머니도 데리고 하늘나라로 가면? 아, 그 방법도 있긴 있었는데, 그지?
그 방법이 더 좋.
좋은 생각인 것 같다, 그지? 음, 그래.
책 읽어준, 책 읽어주는 하리 끝. 여러분들, 왜냐면 책 읽어주는 선우라고 했잖아요. 근데 제 이름이 임하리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책 읽어주는 하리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엄마가 편집자거든요. 그러니까 꼭 엄마가 편집 좀 해주세요. 하리라고. 그쵸? 원래는 선우였는데.
자기가 그냥 바꾸고 싶으면 그렇게 바꿔도 되는 건가요?
아니, 어차피 이름이 바뀌었어요.
그냥 별명으로 하리라고 하면 안 되나요?
안 싫어요.
아, 끝나지 않, 않겠는데요. 네, 오늘은 이만.
하리라니. 오늘은 이만 책 읽어주는 선우 끝. 선녀와 안 다음 시간에도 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